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노지로 백패킹을 왔습니다. 지금 백패킹은 처음입니다. 그 저번에 친구들이랑 캠핑 갔다가 너무 재밌어서 백패킹 장비를 이제 부랴부랴 바로바로 사서 지금 백패킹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노지인데 여기서 오늘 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텐트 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걱정인 게 텐트 처음 쳐봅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이게 뭐 자충 매트라는 건데 뭐 동계 캠핑 때 좀 꼭 필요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밑에서 이제 냉기가 오는 거를 좀 잡아주고, 좀 이제 추우면 등이 좀 시려서 잘 못 자잖아요. 이게 이제 이렇게 냅두면 알아서 뭐, 뭐 이렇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동계 침낭입니다. 뭐 어떻게 빼는 거야? 오케이. 아, 힘들어. 저는 금강이라고 여기 앞에 강 하나 있거든요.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가야겠다. 아, 이제 슬슬 추워지는데 큰일 났네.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딱히 막 그렇게 잘 때는 불편함 없을 것 같은데 우선 밥을 좀 먹을게요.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어, 화력 좋아요.
지린다. 한라산이랑 켈리입니다. 켈리. 좀 더 따야겠다. 아, 존맛. 안 보이죠? 이렇게 봐야 되나? 몰라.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와, 너무 좋아. 와. 아. 어. 인정. 내가 진짜 캠핑하는 사람들이 왜 하는지 이해를 했다. 아, 근데 지금 여기에 완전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계속 저기 뭐 개구리 같은 거나 막 새 같은 게 막 폴짝폴짝 뛰어갖고 좀 경계는 하는데 무섭진 않아요. 와. <laughs> 와. 쌈을 싹 그냥. 와. 와. <laughs> 음. 아. <laughs> 와, 미쳤는데? 아, 진짜 미쳤는데? 아.
어, 중아.
누구랑 갔어?
아, 혼자요.
혼자 왔어?
어,
어디로 갔어?
여기 공주요.
족 빠졌네? 왜 혼자 갔어?
<laughs> 아, 나 그냥 좀 요즘 이상해요.
왜 혼자 갔어? 왜 또
그냥 혼자가 좋아.
혼자가 좋아?
<laughs>
아, 뭐 여자친구랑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잖아.
아, 없어. 사이 좋아. 진짜 아무 문제 없어.
아, 근데 그냥 뭔가 혼자 좀 있고 싶은 그런 게 좀 있나?
어, 그냥 좀 하려고. 어디요?
나 집에 집안일하다 나왔지. 운동 운동 가려고.
올려?
응?
올려?
거기를? <laughs>
<laughs>
너 자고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고 가야지.
근데 내게 뭐 없잖아, 아무것도.
침낭 이런 거 없어?
없지. 깡통이야 나.
아, 그래요?
얼마나 걸리지, 공주면?
여기 천안에서 한 아까 낮에 왔을 때 오십, 오십 분 걸렸어.
아, 그래?
근데 지금은 좀 빨릴걸?
아니면은 너 다음 주에 또 갈 의향이 있으면 내가 나도 빌릴 거 빌려서 한번 같이 가볼까? 평일에 평일에 갈 거면은 평일에 갈 거면 나 어차피 쉬잖아 지금.
그래요, 가. 그, 어? 그래요, 가자. 난 좋아.
그래서 네가 나 챙겨댈 거를 알려줘.
어,
그럼 내가 그거 애들한테 빌려할 테니까 너 다음 주 쉬는 날 해서 한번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지. 근데 유튜브 나올 수 있어?
어. 뭐 나오면 뭐 조회수 너 안 나오잖아.
왜 그래?
아, 아 나가면 나가지 뭐.
어, 알았어. 그러니까 뭐, 뭐 이거는 와.
이따가?
어, <laughs>
<laughs> 아, 우선 연- 연락이나 한번 해볼게.
알았어.
아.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원래 맛있는 건지 여기 와서 맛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나니 삼돈, 삼돈,
응. 깡돈.
삼돈.
무슨
앞머리 잘랐어, 나연이?
아니, 머리 지금 감고 나와가지고. 아, 사랑해요.
나연이 삼돈. 나연이 손이 너무 커.
안 크거든요?
손이 진짜 거의 <laughs>
두 살이
한 일곱 살이야.
눈선, 어, 봐봐. 이거 봐. 아니야?
이거 봐, 어, 손이 진짜 커. 이 나연이.
안 무서워요? 아,
나연이, 나연. 오, 삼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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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돈. 아니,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 딱 정리하고 진짜 제 최애 음식이 있거든요. 물만두. 그 이제 물만두에 이제 소주 한 잔 먹겠습니다.
오, 쉣. 오, 파이어. 음, 떨어집니다. 아, 뜨거. 으, 뜨거. 와. 음. 와. 레전드인데? 아. 와. 근데 지금 조금 무서운 게 막 뒤에 동물 지나가는 <laughs> 소리들이 막 들려. 약간 새 같은 게 막 파다다다닥 막 그러네. 어우, 이게 살찌니까 어우 막 안 돼. 내 맘대로. 아, 아, 어, 어. 여자친구한테 보낼 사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냥 좀 오늘 백패킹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좀 색다른 경험이었고 혼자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행 오고 이런 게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 혼자 이렇게 패킹을 하고 혼자 음식을 해먹고 촬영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이런 게 그냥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젠 좀 백패킹을 좀 많이 다녀볼까 합니다. 저는 이만 자보겠습니다.
아, 추울 줄 알고 걱정했는데 너무 따뜻하게 잘 잤어요. 어, 어, 밖에 비 오는 것 같은데 한번 봐, 한번 볼게요. 어. 음. 아. 음. 아. 아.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here it's all to you to take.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이렇게 하면은 집 갈 준비 끝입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요. 조금 혼자라서 걱정하기도 했는데 어, 혼자여서 그런지 더 재밌었던 것 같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다음 영상도 백패킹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구독해주세요.